안녕하십니까.
하용.
어떻게 밥 좀 해볼까요?
아, 이제 슬슬 해볼까?
근데 집 놀러 오셨는데 빈손으로 오셨네, 눈치 없게.
아, 휴대폰에 아니 충전해왔지 아프리카에. 너랑 좀 개인 방송하면 그때 딱 쏠라고.
아, 빈손으로 오셨네. 휴지라도 사오실 줄 아네.
컨셉이잖아, 읍지야. 아무 눈치 없는 컨셉. 나중 막말로 딱 방송 끝나고 이렇게 딱 보내준다는 그런 마인드. 어차피 주소 아는데. 응, 방송방 좀 구경하고 있을게.
네.
아니 근데 나도, 나도 예전에 이렇게 방송했었거든. 아, 근데 너 근데 그게 뭐 조명이 없네?
분명 이거 있는데?
하나 끝이야?
네. 요즘에 추가한 거 이거 끝?
와, 근데 야, 내가 본 여캠 중에 너는 진짜 아무것도 없다. 그게 진짜 조명이 일도 없네. 확실히 근데 읍지가 좀 실물파긴 하네요, 여러분들.
<laughs>
오라. 뭐 혹시 걸릴 건 없지? 그냥 봐도 되지?
네.
아니 너 옷이 왜 이렇게 없어?
제가 현실 옷을 잘 안 사요.
아니 너는 옷이 너무, 아니 여러분들 얘는 옷이 없는데요? 끝인데요 이게? 아 근데 나 여, 여, 여자가 이렇게 옷이 없는 건 나도 처음 본다. 아 근데 이건 뭐야? 이거 뭐야?
그 정장이.
이거?
그거는 교복이.
아 너 교복 왜 이렇게 작아 근데? 이게 맞나? 이게 네 몸에 맞아?
네. 저 고딩 때 입던 거.
배꼽티인데 거의 나한테는?
꽃가옷. <laughs> 저는 일단 모두 하고 있을게요.
아니 읍지야, <laughs> 나 진짜로 뭔가 초라한 느낌은 이게 처음이다.
네?
뭔가 초라한 느낌인데 읍지야?
돌아가나요?
와 진짜 너, 너 무인 같은데?
밥 달라는데 밥 해줘야지. 아, 저 오빠를 위해서 고기를 사왔어요.
응. 어? 뭐, 무슨 고기야 이거?
한우, 한우.
한우?
그 국거리.
아, 국에 들어가는 거. 아니 너 요리 잘해 평소에?
아니요? 잘 안 해먹죠, 근데.
아 진짜?
이게 제가 할 줄 아는 국, 제일 그나마 잘하는 국이 미역국이라서. 제가 일부러 갈비탕 국물 조금 남겨놨거든요.
오늘 그럼 미역국이랑 뭔데? 뭐 뭔데?
어, 제육볶음하고 소세지, 계란.
응. 소세지. 계란말이?
네. 아니요? 그냥 계란.
아, 소세지랑 그냥 계란?
계란, 소세지 전. 그거랑 오뎅 볶음은
오뎅볶음?
이미 있어요.
아 그래?
야, 맛있겠네. 야!
약간 괜찮? 마늘 넣었어요, 마늘.
개씹인정.
인정? 마늘이 빠져서. 아니, 사실 저도 먹으면서 오빠한테 뭐라 쿠사리 날리긴 했지만 뭔가 이렇게 부족한 거예요. 아, 할 거 다 했는데 왜 맛이 없지?
그래.
마늘을 안 넣었어.
이거지, 읍지야.
아, 근데 진짜 맛있. 아, 근데 너무 배부르다.
아, 근데 또 설거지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 한 끼 줍쇼는 원래 자기가 설거지 하고 가던데.
아, 내가 할게.
아우, 너무, 너무 오버콜스죠.